여러분 안녕하세요, 뚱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는데요. 어, 오늘은 액괴를 만들기를 할 건데 제가 액괴 이름을 아직 안 지었어요. 동영상은 아, 이 액괴를 만들고 나서 이름을 같이 짓도록 할 텐데, 그러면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아이폰 우리물 준비해주시고 저는 노란색 아이폰 물을 우렸고요. 또 네, 그리고 아이클레이 필요한데 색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그리고 섞을 거 필요하고 아모스 물풀, 그리고 소다가 필요합니다. 그러면 해볼게요. 일단 아이폰 물에다가 이렇게 아이클레이 적당량을 넣고 녹여주세요. 녹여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거의 녹여줬는데 <clears throat> 아, 원래 노란색 아이폰 물에 빨간색 아이클레이를 녹였잖아요. 근데 이게 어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빨간색 밑에서 뭔가 자홍색이랄까요? 어, 엄청 예쁜 색이 나왔는데 더 섞어보고 오겠습니다. 녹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녹여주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다 녹인 여기에 <clears throat> 아모스 물풀을 짜줄 건데요. 어, 이거는 양을 좀 맞춰가면서 해주세요. 뭉칠 정도로만, 조금 뭉칠 정도로 해주세요. 이따 아주 중요한 작업이 있거든요. 정말 중요한 작업인데 여기 그 작업에서 망치면 진짜 막 망치는 걸걸요? 아모스 물풀을 짜주시고 자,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물풀을 짜주었는데도 별 변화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좀 뭉치기만 할 뿐 이렇게만 되고, 그래서 소다를 조금 넣어줍니다. 네, 여러분 소다를 넣어주었는데 뭉치긴 뭉치네요. 음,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또 아모스 물풀을 한 번 더 넣어줍니다. 이제 준비물이 하나 더 늘어요. 이제 그 준비물은 물입니다. 물을 갖고 와주세요. 짜고 섞겠습니다. 일단. 네, 이렇게 뭔가 뭔가 딱딱하게 굳어버렸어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뜨거운 물을 넣어주고서 이거 다시 녹여야 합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걸 또 다시 녹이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녹여줬습니다. 근데 완전 탱탱한 액괴가 됐어요. 보이시나요? 엄청 진짜 탱탱하죠? 손에도 안 묻고, 우와, 색깔이 <clears throat> 이 카메라상에서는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는데 이게 그 자몽색 좀 그런 거여서 저는 얘 이름을 음, 생각하고 오겠습니다. 어, 이 액괴의 이름은 자몽 탱탱이 액괴입니다. 오. 아, 그리고 제가 이천십육 년에 유튜브 닉네임을 바꿀 건데요. 그 이름은 십이월 마지막 날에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유튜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, 구독을 또 꼭 눌러주세요. 이름이 바뀌어도 구독을 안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. 안녕.